자, 오늘은 두 번째 타브악보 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타브악보. 타브악보는 뭐라, 뭐라고 하냐면 tabulature 악보의 약자예요. 그래서 어, 그림, 악기를 나타내는, 악기를 나타내는 그림과 어, 문자, 숫자로 된 기악 악보예요. 그래서 오선보가 생기기 오래전부터 많이 쓰이던 악보이고 현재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음. 자, 밑에 보시면 요런 악보들 보이시죠? 음. 여기 보시면 티에이비라고 써 있고요. 자, 오선보랑 일 대일로 대응하는 악보인데 솔, 미, 미, 파렐레를 자, tabulature 악보, 타브악보로 옮기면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죠. 자, 옆에 기타라고 표시되어 있죠. 기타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서 기타에서 음? 이 몇 번째 칸, 몇 번째 음? 줄 이런 식으로 누르는 위치를 위치를 알려주는 거죠. 옆에도 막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막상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한번 볼 텐데요. 자, 클래식 기타가 이렇게 있네요. 자, 기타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타브악보 읽는 방법 보시면 기타 줄감개 부분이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기타 지판, 그 다음에 기타 몸통 이렇게 돼 있는데요. 줄이 여섯 줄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게 타브악보로 된다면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타브악보가 되는 거죠. 자, 타브악보에는 줄이 여섯 줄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이 기타 그림이 되는 거죠. 기타 줄을 표현하는 이 줄이 되는데 이 줄을 가지고 어느 줄을 쳐야 되는지, 그 줄에서 어디를 누르고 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볼게요. 자, 밑에 타브악보가 이렇게 있죠. 위에. 자, 제가 옆에 이렇게 그려놓은 거는 기타의 각 줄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타브악보에서 여기는 일 번 줄, 여기는 육 번 줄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자, 기타 개방현 계이름이 육 번 줄부터 미, 라, 레, 솔, 시, 미인 건 알고 계시죠? 자, 기타 여기가 일 번 줄, 여기가 육 번 줄. 그래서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게 제가 그려놨어요. 자, 그러면 자, 음표가 이렇게 돼 있으면 삼, 영, 영 숫자가 이렇게 있네요. 일, 삼, 삼, 일, 삼, 영, 일, 삼, 삼, 삼. 이게 지금 나비야, 솔, 미, 미, 파렐레, 도레미, 파, 솔, 솔, 솔 이 곡인데, 자, 여기는 숫자가 붙은 음, 줄이 있죠.
이 악보에서는 숫자가 붙은 줄에 그 줄을 무조건 쳐야 돼요. 숫자가 붙은 줄을 쳐야 되고, 이 숫자는 이 프렛 번호예요. 그래서 어느 프렛을 누르는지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일 번 줄이죠. 일 번 줄에 삼 프렛을 누르고 치란 얘기고요. 영은 일 번 줄에 개방현, 영 프렛이니까 개방현이 되겠죠. 개방현을 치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번 줄에 첫 번째 칸 일 프렛을 누르란 얘기고, 이 번 줄에 세 번째 칸, 이 번 줄에 세 번째 칸, 이 번 줄에 일 프렛, 삼 프렛, 그 다음에 일 번 줄에 개방현, 첫 번째 칸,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기타 그림을 보면서 한번 일 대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영상으로 같이 보시자면, 자, 기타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악보와 기타를 일 대일로 대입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나비야 악보를 가지고 보자면, 자, 맨 처음에 먼저 솔 일 번 줄 삼 프렛이 있죠. 자, 일 번 줄 삼 프렛은 여기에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잡고 삼 프렛 이렇게 누르겠죠. 그 다음에 영, 영은 개방현 다 떼고 이렇게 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일, 일 번 줄 일 프렛, 일 번 줄 일 프렛, 그 다음에 이 번 줄 삼 프렛. 자, 제가 지금 자세가 불편해서 이렇게 잡을게요. 삼, 그 다음에 이 번 줄 일 프렛, 이 번 줄 삼 프렛, 일 번 줄 개방현, 일 번 줄 일 프렛, 일 번 줄 삼 프렛, 이렇게 되겠죠. 한번 연결해서 쳐볼까요? 자, 이렇게 악보를 보시면 돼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로망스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음이 화음 칠 때, 동일선상에 있는 음들을 칠 때는 요 영과 칠이 동일선상에 있죠. 요거는 동시에 치시면 돼요. 자, 일 번 줄 칠 프렛, 여기가 칠 프렛이죠. 칠 프렛과 육 번 줄 개방현, 요거, 요거를 동시에 치시면 돼요. 이렇게 동시에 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영, 영, 이 번 줄, 삼 번 줄 이렇게 치시면 되겠죠. 연결해서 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 삼, 삼, 이, 영, 영, 삼, 칠, 십이까지 이런 식으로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누르는 거겠죠. 자, 그래서 타브악보 보는 거는 사실 어렵지 않은데 이거를 이제 기타에서 하나씩 하나씩 찾는 것들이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조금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 어, 눈이 트이고 시야도 넓어지고 하면서 악보를 바로바로 읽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타브악보 보는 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